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진행을 맡은 송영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복지한기 김경희입니다.
오늘은 장애인활동지원사 일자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한 일자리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구인 구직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인 구직 홈페이지에 많이 나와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른 곳이 있나요?
네, 장애인 활동지원사 기존 구인 공고란에 어, 보통 우리가 워크넷 생각하시죠? 예, 있지만 그곳보다 더 많은 정보가 있는 곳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어, 장애인 활동 지원 홈페이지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교육받았던 국민연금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제일 먼저 있어서 활동지원사랑 또 구인구직에 매칭하는 부분에 공고가 가장 많이 나와 있고, 어, 두 번째로는 물론 워크넷에서 어, 그 검색란에 장애인 활동지원사 치면 나오는 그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잘 모르는 단디 헬퍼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활동지원사에 관한 개인들이 원하는 아니면 센터에서 원하는 구인 구직 공고가 가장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장애인 활동지원사 일자리 찾는 방법이 이렇게 있었네요.
음, 음.
그런데 구인 조건을 읽어보니까 무슨 말인지 도대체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한테 구인 조건을 읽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 우리 함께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야죠. 자, 첫 번째 저희가 하나 사이트 하나 열었더니 여기에 수급자 장애인 특성 및 참고사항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여자활동 장애인 활동지원사를 구인한다. 자, 어느 지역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나와 있어요. 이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여기 이 케이스는 백구십이 시간을 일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토요일 아홉 시 출근인 게, 그리고 월요일 아홉 시까지 퇴근하는 것까지 이제 이렇게 된 근무니라 어, 사십팔 시간 입주하실 분을 원한대요.
어.
아, 그러니까 같이 이제 생활하실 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이제 일에 대한 내용은 신체라든가 가사, 사회활동이라든가 아니면 휠체어, 예, 스틱도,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으로, 이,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독거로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활동지원 서비스, 활동지원사로 활동하는데 입주가 가능하신 분이 여기에, 예, 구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 보실까요? 워크넷에 나와 있는 공고인데요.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활동지원사 중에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일할 수 있으면서, 아, 여기 구인 조건에 일요일도 일해야 되네요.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이렇게 하면 이분은 월 이백팔 시간에 활동지원 등급을 받는, 예, 대상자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뇌병변 장애인 남성입니다. 우리 선생님 뇌병변 장애인들 교육받을 때 뭐 좀 나는 이쪽 분야가 좋다라고 하시면 이 부분에 이제 도전하는 것도 네, 추천할 만하고요.
그러면 현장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그 현장하고 잘 맞지 않는다고 그만하라고 할 때는 저는 직장을 잃게 되는 건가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그럴 때가 참 당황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자, 우리가 근로계약을 할 체결했을 때는 활동지원 기간이랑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자랑 직접 계약을 하고 진행된 바가 아니기 때문에 일자리를 잃는 건 아닙니다.
음.
그 대상자의 서비스가 종료된 거죠. 종료되어서 센터에 얘기하시면 다른 네, 대상자를 또 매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해드립니다.
아, 오늘 아주 중요한 정보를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오늘 즐거웠습니다. 활동지원 기간 찾기도 배웠으니 꼭 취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에 봬요.